참가번호 십일 번 김한나, 참가번호 십이 번 최슬기 양입니다. 참가번호 십삼 번 김은혜, 참가번호 십사 번 서윤정 양입니다. 참가번호 십오 번 정민희, 참가번호 십육 번 곽정아 양입니다. 참가번호 십칠 번 김규연, 참가번호 십팔 번 최한솔 양입니다. 참가번호 십구 번 강혜림, 참가번호 이십 번 심시연 양입니다. 참가번호 이십일 번 박혜선, 참가번호 이십이 번 권경현 양입니다. 참가번호 이십삼 번 이정민, 참가번호 이십사 번 조중민 양입니다. 참가번호 이십오 번 김혜지, 참가번호 이십육 번 김내영 양입니다. 참가번호 이십칠 번 하윤진, 참가번호 이십팔 번 신승민 양입니다. 참가번호 이십구 번 민주화, 참가번호 삼십 번 김예리 양입니다. 참가번호 삼십일 번 이현경, 참가번호 삼십이 번 양유미 양입니다. 참가번호 삼십삼 번 김유진, 참가번호 삼십사 번 빙나리 양입니다. 참가번호 삼십오 번 김영연, 참가번호 삼십육 번 정은진 양입니다.
참가번호 삼십칠 번 허영민, 참가번호 삼십팔 번 김민혜 양입니다. 참가번호 삼십구 번 조혜나, 참가번호 사십 번 남혜정 양입니다. 참가번호 사십일 번 김수지, 참가번호 사십이 번 이평화 양입니다. 참가번호 사십삼 번 조수란, 참가번호 사십사 번 이태영 양입니다. 참가번호 사십오 번 기남희, 참가번호 사십육 번 김수련 양입니다. 참가번호 사십칠 번 김은진, 참가번호 사십팔 번 조민영 양입니다. 참가번호 사십구 번 김민령, 참가번호 오십 번 강세린 양입니다. 참가번호 오십일 번 안지혜, 참가번호 오십이 번 변지수 양입니다. 참가번호 오십삼 번 박지효, 참가번호 오십사 번 최서희 양입니다. 참가번호 오십오 번 서유희, 참가번호 오십육 번 고혜란 양입니다. 참가번호 오십칠 번 김민정, 참가번호 오십팔 번 유정원 양입니다. 참가번호 오십구 번 신지아, 참가번호 육십 번 이재은 양입니다.
참가번호 육십일 번 정민주, 참가번호 육십이 번 김정민 양입니다. 참가번호 육십삼 번 이지현, 참가번호 육십사 번 장누리 양입니다. 참가번호 육십오 번 김혜나, 참가번호 육십육 번 김윤정 양입니다. 참가번호 육십칠 번 유현지, 참가번호 육십팔 번 김예은 양입니다. 참가번호 육십구 번 정유진, 참가번호 칠십 번 목하영 양입니다. 참가번호 칠십일 번 유다현, 참가번호 칠십이 번 이아영 양입니다. 참가번호 칠십삼 번 진아연, 참가번호 칠십사 번 백율 양입니다. 참가번호 칠십오 번 곽현경, 참가번호 칠십육 번 이정은 양입니다. 참가번호 칠십칠 번 안나현, 참가번호 칠십팔 번 이정은 양입니다. 참가번호 칠십구 번 박혜연, 참가번호 팔십 번 이예슬 양입니다. 참가번호 팔십일 번 박상현, 참가번호 팔십이 번 김보람 양입니다. 참가번호 팔십삼 번 김가영, 참가번호 팔십사 번 오근정 양입니다.
참가번호 팔십오 번 박샘, 참가번호 팔십육 번 박병선 양입니다.
마지막 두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팔십육 명의 참가자들 가운데 마지막 두 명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대표로 마지막까지 함께하고 있는 두 사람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대회를 엄정한 심사를 해주신 또 해주셨던 분들을 소개를 한 분 한 분씩 해드릴까 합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먼저 스탠리 피부 성형외과 원장이신 이은석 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릴까요? 계속해서 숙현한복 대표이신 신숙영 한복 디자이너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주식회사 동구제약 회장이신 이경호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전 인제대학교 총장이셨고요. 대통령 자문 정책기획위원이신 성창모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입니다. 서울예술대학 연기학과 교수이신 탤런트 박상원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네, 저도 참 좋아하는 분인데요.
네, 역시 멋지세요.
감사합니다. 네.
대한자연치료의학회 회장이자 포모나 클리닉 원장이신 서재걸님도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중국 대학생 평화대사 자선기금의 부이사장이신 황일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for your coming. 중국에서 오셨어요.
에스씨씨 서울 코스메틱 클리닉 장송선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전 환경부 장관이자 오늘 심사위원회 심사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이만희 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시인이자 대림대학교 총장 경영학 박사이신 제갈정옥님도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예림의 이사장이신 임채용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는 주식회사 히스토스템의 대표이사이신 한훈님께서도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의사협회 의무전문의원이신 이재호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특별한 분이시네요. 이십이 회 world miss university 세계대회 지수상자인 조은주님. 지난번 세계대회 저랑 사회 봤었는데요. 네.
네.
계속해서 낯익은 분이시죠?
네, 장수돌 침대 회장이신 최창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인기가 많으시네요.
어느 연예인 못지 않으시네요. 자, 한식 요리 연구가이신 박은경님이십니다. 자, 심사위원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심사 기준을 심사위원장이신 전 환경부 장관이신 이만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좀 맞아주시죠, 여러분.
심사는 여러분 모두가 하십니다. 다만 숫자로 순위를 정하는 일만 앞에 앉은 방금 소개받은 저희들이 하는 것입니다. 아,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또 국내의 역할이 그치지 않고 세계와 한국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할 분들이고, 더더군다나 세계 평화, 또 봉사, 사랑, 이러한 인류의 미래 가치를 몸으로 지성으로 보여줘야 될 학생들이기 때문에 심사 기준은 이렇게 합니다. 에, 건강미, 청순미, 에, 그리고 인간미 이런 것들이 에, 함께 모아진 에, 방, 어, 드레스 차림의 에, 평가에서 아마도 처음보다는 약 어, 십 퍼센트 정도 적겠지만 어, 못지않은 비중으로 평가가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가능하다면 어, 번뜩이는 지혜, 그리고 어쩐지 표정 자체에서 젊음이 싱그럽게 피어나는 것. 그래서 저 앞에 그림처럼 아무리 꽃이 아름다워도 여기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모습을 드러내준 팔십육 명의 우리 대학생 사절단만큼 아름다울 수 있겠느냐. 그래서